중국의 피카소라고 불리는 치바이스라고 하는 화가이며 시인이 있습니다. 지난 2017년 예술의 전당에서도 이 치바이스의 작품이 전시되었을 정도로 미술계에서는 잘 알려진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가 그린 그림에 이런 시가 기록되어 있어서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을에 어떤 것이 가장 맑고 그윽한가? 국화가 향기로울 때가 바로 늦가을이네. 꽃도 사람처럼 세상을 알아 허리 숙이는 것이 머리 숙이는 걸 똑 닮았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이 자연의 이 만물을 통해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우게 됩니다. 그 많은 것들 가운데 자연을 통해서 고개를 숙이는 것은 정말 바른 배움이며 좋은 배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개를 숙이면 모든 것이 해결되고, 고개를 숙이면 모든 사람이 좋아하고, 고개를 숙이면 모든 일에 감사를 고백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의 일상에서 펼쳐지는 모든 상황에서 감사를 고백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 신앙은 감사를 제외하고서는 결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는 은혜를 받은 자가 은혜를 베푼 자에게 고마움을 보답하는 그 뜻을 마음과 행동과 입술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은 반드시 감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116편 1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감사의 시작은 은혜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를 거기에 대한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누가복음 본문에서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나병 환자 10명 모두가 예수님의 은혜로 다 치유를 받았지만 그 중에 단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와 감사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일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감사를 고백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삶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지 오늘 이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순종은 우리의 삶의 진정한 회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던 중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 즉 접경지대를 지나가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길로 가신 이유에 대해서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그곳에서 이 나병 환자들을 만나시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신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란 유대 사회에서는 단순한 질병으로 보지 않고 죄인으로 취급했습니다. 나병에 걸린 그 사람의 잘못이든 그 부모의 잘못이든 어떤 이유와 상관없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에 이 죄를 감염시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들을 공동체로부터 철저하게 격리되게 했습니다. 가족으로부터 격리를 시켰고 또 마을 공동체로부터 완전히 격리되었기 때문에 함께 하나님께로 나아가 제사를 드릴 수도 없었고 또 사회생활을 통해 자신의 삶을 정상적으로 영위해 나갈 수 없던 참으로 안타까운 사람들이 바로 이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공동체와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 살아야 했기 때문에 이들은 사람들이 없는 산이나 들, 광야 같은 곳에서 살았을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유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갈릴리와 이방 사람의 땅인 사마리아 사이길 접경지대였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던 길에 이 나병 환자들을 만나시기 위해 일부러 그곳을 찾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이 격리되어 있는 마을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예수 에피스타타, 예수 선생님. 이 호칭에 대해서 주석을 찾아보니 주석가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경외심을 담아 부르는 호칭. 신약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만 유일하게 사용되고 있는 이 호칭은 권위 있는 분, 도무지 나을 수 없고 회복될 수 없는 자신들의 병을 고치실 수 있는 그런 높은 권위를 가지신 분으로 이들이 인식했기 때문에 부를 수 있었던 호칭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합니다. 자신들이 나병에 걸렸기 때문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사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있어서 복의 시작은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요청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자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불치병이 있습니다. 그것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 훌륭한 사람, 많은 소유를 가진 사람, 그리고 강건한 사람이라고 해도 이 죽음의 문제는 아무도 피해갈 수 없는 모든 사람이 겪어야만 하는 불치병이고 인간 실존의 비참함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이 외침이 이 사람들만의 외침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외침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의 결핍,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비참한 존재인지를 자각하는 데에서부터 신앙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내가 젊음을 가지고 있고 힘이 있고 수많은 재물이 있어도 이 모든 것들이 쏜살처럼 지나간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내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언젠가는 마치 공기처럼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가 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이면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 땅에서 반드시 죽임을 맞이하게 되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내 힘을 자랑하고 내 소유를 자랑하고 나의 의로움을 자랑하며 살아왔지만 결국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나병 환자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때 영원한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긍휼히 여김을 받고 은혜를 입고서 이 영적인 나병에서 고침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에 처해야 마땅할 존재임에 틀림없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의로운 자라 인정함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하면서 나 자신의 결핍, 나 자신의 부족함, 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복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의 이 대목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10명의 나병 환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여러 병든 자들의 문제를 돌보시고 고쳐주시고 치유하실 때 보통 주님은 주님의 손을 그 아픈 환자의 부위에 대시는 이 안수라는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안수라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어떻게든 이 환자들과 접촉하지 않으시고 그저 보시고 이르시되라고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아픈 부위를 보시고 말씀으로만 이들을 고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 나병 환자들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주님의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불치병을 고치실 능력의 주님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질병을 치료하시는 어떤 행위나 또 어떤 말씀을 전혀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라고 하는 이 말씀 외에는 다른 말씀이나 행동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찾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혹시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다가올 때면 자신의 이 손으로 윗입술을 가리면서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면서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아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나병에 걸린 자신들을 죄인이라고, 그래서 그 죄를 공동체에 감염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격리해야 한다는 판정을 내린 제사장들을 찾아가라고 하시는 것은 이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있는 곳을 향해 갔습니다. 그리고 가던 중에 자신들의 몸이 깨끗하게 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얼마나 놀랐을까요? 이 10명의 나병 환자 각각은 나병이 몇 년 동안 자신들의 몸에서 진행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나병은 머리털이 빠지고 눈썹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조금 더 지나칠 경우에 손가락 마디마디가 썩어서 잘라지고 끊어지는 그 병이 바로 나병입니다. 몸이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나병의 진행이 멈추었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몸이 온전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손가락이 썩어서 잘려나갔습니다. 머리털이 없고 피부가 상해 있습니다. 그런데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은 그렇게 만신창이었던 그 몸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온전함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들에게로 가는 그 길에 몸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을 경험했을 때 이들은 얼마나 충격적이었고 얼마나 놀랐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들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듣는 믿음이 이들에게 없었다면 이 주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상황 속에 가두어서 잘못 해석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를 낫게 하신 것도 아닌데 이런 몸으로 사람들을 찾아가서 만나라고 하시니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이 말씀을 해석하고 불순종할 이유를 찾았을 것입니다. 나병에 걸린 우리를 죄인이라고 판정한 제사장들인데 지금 나병에서 나은 것도 아닌데 지금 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하고 자신들의 상황을 크게 확대하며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선생님이요, 주님은 진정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이들은 주님의 말씀을 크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몸과 마음을 돌려서 예수님께서 가리키시는 방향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아가는 그 길 위에서 자신들이 처해 있는 이 문제에서 온전히 회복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듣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는 다시 쓰는 말씀 행전이라는 목회 표어를 가지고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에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우리의 삶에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남은 2023년 한 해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감사의 고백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세워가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 15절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10명의 나병 환자 모두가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한 사람만이 자신이 나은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를 고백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 발 아래에 엎드려서 감사를 고백한 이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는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감사를 고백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을 향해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우리 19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주님께서는 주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를 고백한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하시면서 구원을 선언하시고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다른 9명의 나병 환자들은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나병에서 나았습니다. 썩어가는 몸에 생기를 얻고 잘려져 버린 손가락 마디마디에 힘이 생기는 것을 느끼면서 자신들의 몸이 온전하게 된 것을 볼 때에 주체할 수 없는 감사가 그들에게 터져 나왔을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울음을 터뜨리기도 하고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면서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며 감사했을 것입니다. 빨리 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자신들의 몸이 깨끗하게 되었다는 것을 공증받고 그동안 보고 싶었던 가족들에게로 돌아갈 생각이 더 컸던 나머지 예수님께로 돌아갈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 이들의 문제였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그토록 원했던 육신의 치유를 경험하게 되자 그 경험과 체험이 너무 크고 너무 기뻐서 그 순간 우선순위가 바뀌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빨리 제사장을 찾아가야지. 빨리 내 가족을 만나야지. 그 마음이 더 우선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과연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가 무엇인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본질이란 무엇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10명 중에 단 한 사람만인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께로 돌아가 감사를 고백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그러나 직접 몸을 일으켜서 예수님께로 나아가 예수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를 고백하는 것, 바로 신앙의 본질적 요소입니다. 우리는 오늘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서 예배의 자리로 나와왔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지금 우리는 감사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들, 행동이 뒷받침되지 않는 아름다운 수식어들을 모아놓은 고백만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신앙의 본질적인 요소란 마음에서부터 몸을 움직여서 삶 그 자체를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아가 주님 발 아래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근본적으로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이 걸리는 질병을 나도 걸립니다. 다른 사람이 늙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육신도 시간이 점차 흐르면 흐를수록 후패해져가고 그 기능을 상실해갑니다. 살아갈수록 아는 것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힘든 것이 힘들어지는 것이 육신의 옷을 입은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늙고 병들고 죽는 것으로 끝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통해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고 이 사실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 문제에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합니다. 조금 지나치게 이야기하자면 죄의 종노릇하기 쉬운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좋은 부모가 되고 싶지만 여러 이유로 좋은 부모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좋은 사람이 돼보려고 애써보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같은 성을 내고 나에게서 튀어나오는 이 분노를 우리 스스로가 감당해내지 못합니다. 내 인생이고 내 삶이고 내 마음이지만 내 마음대로 우리 삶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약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라고 인정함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지만 놀랍게도 마치 이 세상에서 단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봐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천군과 천사들과 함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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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노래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약속하신 말씀을 통해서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 반드시 삶의 행동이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마음속으로만 감사를 고백하고 그저 말로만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을 일으켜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 발 아래에 엎드려서 감사를 드리는 그 실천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는 언제나 주님을 찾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닮아 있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섬김을 실천하고 주변을 돌아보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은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라 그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지식의 많고 적음에 따라, 경험의 많고 적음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크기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온전한 삶이 되도록 이끌어 가시는 자비로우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크기에 따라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 발리한인교회에 주시는 말씀으로, 그리고 바로 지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2023년 진정한 감사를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 발 아래에 엎드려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실 2024년 더욱 큰 감사를 고백하며 섬김과 용서와 평화를 이루어가는 삶으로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 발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온전하기를 원합니다. 나병 환자들에게 전혀 이해하지 못할 순종하고 따르기 힘든 말씀이 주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크게 여기면서 순종의 걸음을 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실천이 있는 진정한 감사를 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를 돌아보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고백하게 하시고, 새롭게 허락하실 2024년 역시 은혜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열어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